사과쿵입니다. 제가 오늘은 어, 많이 덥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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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도 기운 많이 내시고요. 그리고 오늘의 할 콘텐츠는 바로바로 어, 어, 제가 얼굴을 하고, 하고 있는데 제가 누가 더 이쁜지 아니면 더 귀여운지 댓글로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너무 그렇게 자기 어, 어, 마음을 그렇게 그렇게 쬐끔이라도 귀엽다, 쬐끔이라도 이쁜 사람을 어, 댓글로 어, 해, 어, 댓글로 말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제가 일 번이고요. 어, 저는 사과쿵이고요. 음, 누가 더 예쁜가요? 누가 더 귀엽고, 음, 저는 귀엽다는 얘기를 많이 듣기는 해요. 근데 누가 더 귀여울까요? 저는 사과쿵이고요. 어, 사과쿵 일 번 이렇게 해주면 감사, 그렇게 해주시면 제가 더 귀엽다거나 제가 더 이쁘다는 걸로 알면 될 거예요. 이제 기호 이 번 알로에님입니다.
안녕하세요.
어, 알로에님이 오랜만에 유튜브를 찍어요. 그래가지고 좀, 어,
저는,
알로에, 알로에.
저는 사과쿵 언니고요.
알로에님! 아니, 유튜브 하셨잖아요.
네.
어, 어, 누가 더 이쁜지, 어, 알로에님이라고 하면 될 것 같아요. 사과쿵 언니라고 하면 안 되고요. 음, 알로에님, 그리고 알로에님, 그 다음에 그렇게 해가지고 기호 이 번이라고 해주시면 어, 더 많은 사람이 이기는 거고요. 댓글도 많이, 그리고 관심도 많이 봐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사과쿵 이었습니다. 앞으로 사과쿵 많이 사랑해주세요. 어, 저도 여러분들을 응원하고 많이 날씨도 더우니까 어, 밖에 많이 나가지 마세요. 그리고 심심할 땐 사과쿵 유튜브 많이 보세요.